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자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제십일 장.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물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삼분의 일은 순우문에 있고 삼분의 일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 시위할지니라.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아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사람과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칠 세였더라.
샬롬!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 이 열왕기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그 왕정의 역사를 번갈아가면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이제 다시 남유다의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데, 우리가 앞선 본문의 흐름부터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하나님께서 예후를 세우셔서 아, 이제 아합의 집을 멸하시고 북왕조의 기틀을 다시 잡으셨을 때에, 그러나 이 예후의 개혁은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앞에 그 십 장 이십팔 절 이하를 보면 그가 바알의 신당들은 척결했으나 그냥 처음 이스라엘이 우상숭배 범죄로 접어들게 했던 그 초대왕 여로보암의 죄, 아, 이제 이것은 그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였습니다. 근데 이것을 척결하지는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이 예후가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따르지 않으므로 아, 이 개혁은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는 너무도 큰 대가를 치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끝끝내 여로보암의 죄를 벗어나지 못했으므로 나중에 그 뒤에 십칠 장에 가면 말이죠. 이 예후의 왕조 이후에 채 삼십 년도 지나지 않아서 이스라엘은 아수르에 의해 멸망당하고 그 백성들은 모두 포로로 끌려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배경 하에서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시기에 남유다는 어떠했는가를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북이스라엘의 아합 시대에 이 남유다의 왕들은 우리가 그 앞선 본문에서 한번 살펴본 것처럼 아, 당시의 그 국제 정세 그리고 그 주변 나라들과의 긴장 관계 속에서 아, 이제 그럴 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런 환경적 어려움을 이겨냈던 것이 아니라 인간적 수단으로서 아합의 가문과 동맹을 맺고 특별히 아합 가문의 딸들과 결혼함으로써 혈연을 맺어서 아, 이제 그 관계를 돈독히 함으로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럴 때에 이제 그 결혼을 통해서 그 아합의 딸과 결혼했으니까요. 아, 그 가문의 배교와 그리고 이방신과 우상숭배의 죄가 유다 땅으로 전이되도록 하는 아, 결정적인 실수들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열왕기는 이 남유다 왕들이면서도 여호람과 아하시야에 대해서 아, 아합의 집같이 행하였다라고 명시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그러던 중에 이제 앞서 구 장에서 그 예후의 봉기가 있었을 때 유다 왕 아하시야도 죽음을 맞이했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앞에 구 장의 사건에서부터 이어지는 남유다의 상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그의 어머니로서 왕후였던 아달랴는 아, 이제 이 여인은 아합과 이세벨의 딸로서 정략 결혼한 여인이었고, 아, 이 여인이 남유다의 왕비로 오면서 그 집안의 온갖 이방신들을 가지고 들어와서 아, 남유다를 어지럽히고 범죄에 빠지게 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왕후가 이제 다른 모든 왕의 후손들을 죽여서 후사를 없애고 그 자신이 나라를 탄, 찬탈해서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다윗에게 항상 그 집안의 등불을 꺼뜨리지 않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중에서도 다윗의 후손 중에 요아스를 지키셔서 다윗의 위가 계속 이어지도록 섭리하셨던 것입니다. 뭐 어찌되었던 이 아달랴라는 여인은 어린 후사들을 모두 학살해서 없애는 정말 잔인함까지 보이면서 어, 뭐 언뜻 보기에는 자신이 이제 정권을 차지하고 어, 승리했으리라 여겼을 테지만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었습니다. 아, 칠 년 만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부인이 된 자신의 딸이었죠. 그 여호세바로 인해서 정권을 잃고 왕궁에서 그 마지막 생을 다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러한 역사들, 아, 그리고 열왕들의 기록을 보면서 뭐 이제 이 뭐 사건 사건들이 말이죠. 길게는 몇십 년, 짧게는 몇 년에 걸쳐서 진행되고 이루어지는 뭐 이런 사건 사고들과 치열한 권력 다툼과 명멸하는 뭐 가문과 권세와 역사의 흥망성쇠를 보고 있으면 말이죠.
아, 그 속에서는 막 그 각자의 사람들이 아둥바둥할지는 몰라도, 아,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주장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의 섭리가 드리워져 있고, 아, 일생을 두려움 없이 뭐 살아갔다 하더라도 그 결국은 여호와의 눈에 어떠하였는가 평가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인생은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에서 어떻게 갈라지게 되는지, 그러니까는 죽음 이후에 사람은 그것을 확실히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이 있는 신자는 다릅니다. 우리는 죽지 않았어도 지금 여기서 믿음의 눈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죽음 이후의 영생을 소망하고 기다릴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역사들이 우리에게 아, 이제 교훈하는 것은 무엇이냐? 저들에게 율법이 주어졌잖아요. 그럼에도 자신들의 죄된 삶에 빠져서 결국은 나라가 패망할 때까지도 돌이키지 못하는 소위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역사를 통해서 오늘날 나의 삶은 어떠한가 점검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시고 말씀 위에 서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성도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